아니 왜 이게 병말 우편, 이게 왜 우편함인데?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 칭복하고 할짝거려볼 게임 바로 드라우잇이라는 게임인데요. 두 개의 제시어가 나타나고 그 중에 한 가지를 제가 쉽게 그릴 수 있는 걸 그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인공지능이 그거를 인식하고 맞출 거예요. 다른 사람과 대결도 할 거고요. 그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매너 좋고 착하신 시청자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웃는 얼굴하고 양말이 있는데 저는 양말이 좀 더 그리기 쉬운 것 같으니까 양말 그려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자, 이거 양말 맞아? 근데 인공지능이 이제 인식을 할 때, 아, 이게 백조라고? 아니 이게 백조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백조라고? 아, 화장실? 양말? 자, 지우고. 아, 이게 안 돼. 이게 왜 저게 왜 백조야? 양말이지. 그렇지. 이렇게 인식시키면 돼요. 상대 찾기. 자, 상대방들과 대결을 합니다. 성 또는 헬멧. 잠깐만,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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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입니다. 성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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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아니에요. 이게 어딜, 성상공. 나이스. 하키퍼. 잠깐만, 하키퍼. 자, 여기서 요렇게 생기면 하키퍼. 오케이, 성공. 자, 그리기 트럭하고 딸기. 잠깐만, 트럭을 그려볼까? 트럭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여기에 바퀴가 있고, 바퀴가 요렇게. 트랙터. 트랙터 아니야. 트럭, 트럭 조금만 힘내. 야야야, 이게 왜 트럭이야? 자, 이렇게 하면 트럭. 자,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요렇게 하면 트럭. 자, 자동차, 그래, 그 트럭, 트럭, 트럭. 어우, 겨우 맞췄다. 아, 3등 했네요. 3개 맞춰갖고. 아, 여기 4개, 1등이 4개야. 세 단어. 아, 요런 식으로 추가가 되는구나. 자, 다음 단어팩을 한번 수집해보도록 할까요? 자, 요번에는 얼굴에 해당하는 수집팩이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 제시어가 나올지. 자, 코하고 낙타. 코, 코, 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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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아니, 가위 아니야, 가위 아니야, 가위 아니야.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요렇게 커다랗게. 요렇게 하면 가위 아니, 가위 아니라고, 가위 아니라고, 가위 아니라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개구리 아니야, 개구리야. 아, 낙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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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타를 그려볼까? 잠깐만, 낙타, 낙타. 아, 구름, 구름 아니야, 구름 아니야, 구름 아니야, 구름 아니야, 구름 아니야. 요렇게 다리 있고, 다리 있고. 자, 여기서 얼굴 긴 거 낙타, 낙타, 이거 낙타. 오케이, 성공. 아, 너무 힘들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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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땅콩 아니야, 땅콩 아니야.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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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이 있잖아. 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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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 있. 아하, 너무 어려운데. 아, 하나 맞춰서 꼴찌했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이번에는 단어팩 수집함에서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좀 쉬운 게 하늘? 하늘이면 해달, 구름, 별 이런 건가? 그럼 좀 쉽지 않을까요? 좀 크게 크게 그려야 되겠어. 자, 이번엔 별. 그렇지, 별은 쉽지. 별, 별, 별. 아, 막, 아, dragon 말, dragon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별, 이건 누가 봐도 별. 그렇지. 나이스 성공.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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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아, 바나나 아니야, 바나나 아니야, 바나나 아니야. 이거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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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그렇지, 나이스. 자, 흘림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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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림체. 아, 봉투, 봉투, 봉투. 봉투 어떻게 표시해야 돼? 봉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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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투. 아, 봉투를 어떻게 그려? 아, 그래, 네모잖아, 봉투는. 아, 봉투 네모. 아, 컴퓨터가 이게 왜 컴퓨터야? 네모인데. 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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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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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투. 아니, 이게 왜 고추 선물이냐고! 아, 5개 맞췄는데 2개 맞춰 또 3등이야? 세 단어 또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자, 돌려, 돌려, 돌려라! 자, 집안일. 아, 집안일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집안일? 아, 집안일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잠깐만, 눈, 눈, 눈? 눈, 눈, 눈. 누가 봐도 눈. 아, 그렇지, 눈. 나이스. 계단, 계단, 계단. 누가 봐도 계단. 누가 봐도 계단. 아, 오케이, 성공. 자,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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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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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아니, 당근, 당근. 쾌속정? 아니, 이게 어디 가서 쾌속정이야? 당근. 야, 이거 야. 아, 빵, 빵, 빵. 그럼 이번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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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그렇지, 빵. 나이스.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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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누가 봐도 열쇠. 자, 열쇠, 열쇠. 오케이, 성공. 나이스. 이번엔 좀 많이 했다. 아, 4개. 오케이, 1등. 근데 왜 1등이야? 4개인데 다. 아니, 왜 1등이지? 자, 세 단어 또 한번 가봅시다. 이번에는 어떤 단어를 할지. 자, 돌리기, 돌리기. 과일? 아, 과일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비슷하게 생긴 과일이 많아갖고, 아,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이번에는 어떤 걸 해야 되냐. 잠깐만, 포도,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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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생기면 칼. 아, 펜치. 아, 칼, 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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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요렇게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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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칼. 아니, 잠깐, 잠깐. 포도, 포도, 포도. 그럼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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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오케이, 포도. <laughs> 진짜 포도 할걸. 아니, 배딸기, 배딸기. 잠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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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 사과 말고, 사과. 아, 잠깐, 잠깐, 사과 말고. 아, 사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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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딸기라고?
아사는.
어, 이게 딸기라고? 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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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 누가 봐도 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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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 아, 강 아니고. 아, <laughs> 다음 거는 어떤 팩이 나올 것인가 한번 또 돌려보도록 하죠. 요번에는 식물. 아, 식물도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안 돼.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덤불새. 아, 아, 잠깐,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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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부리고, 자, 새, 앵무새, 아, 그러니까 앵무새는 맞는데 새야 그냥. 새, 나이스. 양파랑 선인장, 선인장 요렇게 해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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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케이, 선인장. 그리고 칼 아까 그렸었죠? 칼 손잡이 그려주고, 칼, 칼, 칼. 아, 이게 왜 망치야? 야, 이게 왜 망치냐고? 아니, 왜 이게 이게 왜 우편함인데? 잠깐만. 요렇게 하고, 아니, 칼, 칼! 칼, 아니, 왜 아니, 우편함, 아니, 잠깐만, 얘야? 어? 야, 이겼어? 아니, 이걸 이겼다고? 아니, 웃기네. 다음 팩 돌려보도록 하죠. 쉬운 거 나와라, 쉬운 거. 쉬운 거. 제발. 아, 형태? 형태도 좀 쉽지 않을까요? 뭐, 동그라미, 사각형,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아, 이번에 좀 만만해 보이는데? 아, 처음 제시어? 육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못 맞췄지로.
아, 이게 팔각형이야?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왜 연못인데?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감자 아니고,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각형이잖아. 이거 누가봐도 육각형이야. 아니, 이게 왜 팔각형이야? 아니, 이거 아니, 그래, 흘림체. 흘림체, 아. <laughs> 그리고 원, 동그라미. 자, 원. 아, 이건 쉬운 거였는데. 아, 당근하고 프라이팬이 왜 나오는데, 지금. 잠깐만, 이렇게 하고, 손잡이. 프라이팬. 프라이팬. 아, 프라이팬. 이거 누가봐도 프라이팬이다. 누가 봐도 프라이팬이야. 아, 이거 진짜 너무하네. 아, 이번에 좀 억울해요. 이거 진짜 육각형 그렸는데 맨날 팔각형이래. 요번에는 어떤 게 나올지. 아, 좀 어려워 보이는 것도 있네. 몸단장 이런 건 어려울 것 같은데. 가구? 아, 가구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나 가구 그릴 자신 없는데. 문? 자, 일단 문. 그리고 여기 손잡이. 오케이, 문. 소파? 아, 집. 집이 더 쉬워. 집 사각형 그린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집이거든. 오케이, 성공. 그 다음에 선. 나이스. 그리고 망치. 망치. 햄머. 망치. 아, 드릴 말고. 자, 망치. 아, 모르 말고. 잠깐만. 망치. 아니, 잠깐만. 감자, 감자. 그럼 감자. 감자. 오케이, 감자. 자, 양말. 양말. 이거 누가 봐도 양말이다. 자, 양말. 양말 나이스. 성공. 수염. 수염. 피자, 피자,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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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자. 아, 5개. 나이스. 나이스. 아, 1등, 1등. 좋아요. 요번에는 무엇이 걸릴 것인가. 신나네. 자, 몸, 몸? 아, 몸? 아니, 몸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거 다리 잘 그렸다. 자, 요번에는 어떻게, 발, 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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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인데 여기 발톱 있어. 발톱, 발톱. 발톱 있다고. 발톱 있다고. 신발 아니고 발톱. 야, 야. 아니, 잠깐만, 잠깐, 잠깐.
발톱 있다고, 발톱. 발톱. 아니, 신발 말고 발. 아니, 자, 야, 이게 어딜 봐서, 이게 어딜, 야, 양말 아니고, 야, 여기 발톱 있잖아, 발톱. 발, 아, 그렇지, 발, 발. 아, 아니, 이걸 이제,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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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아, 오케이, 무릎, 무릎, 무릎. 이게 무릎이라고? 잠깐만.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나이스. 그리고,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웃는 얼굴. 나이스, 성공! 4개, 무지개, 무지개. 야, 아, 저기 5개 맞춘 사람 있어? 이렇게 해서 오늘 드라우 잇을 즐겨봤는데, 아, 저의 표현력을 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제가 그림의 표현력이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표현력은 어떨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인공지능이 인식할 수 있을 때까지 그리는. 그럼 전 또 다음에 다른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